안녕하십니까. 금당사랑방의 월산입니다. 오늘 또 모든 분들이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잘 듣고 계시는 삼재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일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삼재에 걸렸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이 삼재란 것은 삼 년 동안 재난이 내 주변을 맴도는 거겠죠. 그 삼 년 동안에 세 가지 재앙이 나를 찾아온다 해서 삼재인 겁니다. 그 재앙은 천재, 지재, 인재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되겠습니다. 또 이 삼재 동안에는 팔란이 나타나가지고 여덟 가지 어려움이 나를 괴롭힌다 해서 삼재 팔란이라고도 합니다. 그 팔란은 화재, 수재, 풍재, 손재, 관재, 영여재, 기근재, 도병재 해가지고 여덟 가지 어려움이 삼 년 동안 찾아온다 해서 삼재라고 합니다. 이 삼재는 좋지 않은 흉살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매사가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이 삼재는 도대체 어떻게 걸리게 될까요? 이 삼재는 십이 년을 주기로 삼 년을 머물다가 나갑니다. 모든 사람에게 다 똑같이. 그러니까 이건 띠로 보는 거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인구의 사분의 일이 동시에 삼재에 걸려있다고 보셔도 됩니다. 삼재에 걸리는 띠는, 삼재는 삼합과 방합의 원리에 의해서 나온다고 보는데요. 돼지띠, 토끼띠, 양띠는 사, 오 미년에 걸립니다. 그리고 호랑이띠, 말띠, 개띠는 신유술년에 걸립니다. 뱀띠, 닭띠, 소띠는 해자축년에 걸립니다.
원숭이띠, 쥐띠, 용띠는 인묘진년에 걸립니다. 이렇게 삼합을 하는 띠끼리 삼재가 같이 걸리는 겁니다. 삼합을 하는 띠는 옛말에 궁합도 보지 말고 결혼해도 된다 그런 이야기도 있을 정도로 삼합을 좋게 봅니다. 뭐 네 살 차이는 보지 말고 가도 된다 이렇게요. 그런데 삼합을 하는 띠끼리는 삼재도 같이 걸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작년부터 삼재가 들어왔는데요. 뱀띠, 닭띠, 소띠가 올해 누울 삼재입니다. 작년에는 들어올 삼재, 들삼재였고요. 내년에는 나갈 삼재, 날 삼재가 되어서 내년까지 삼재에 걸려 있습니다. 이렇게 삼재는 모두에게 십이 년을 주기로 찾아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 삼재가 삼 년 동안 머물면서 나에게 나쁜 영향을 준다 해서 재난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어떻게 믿어야 하는가도 생각해 볼 여지가 있습니다. 또한 삼재를 구분할 때 복삼재, 평삼재, 흉삼재 이렇게 구분하는 분도 계십니다. 그렇다면 삼재 때는 다 운이 나쁠 수 있을까요? 또 삼재 때는 전 인구의 사분의 일이 삼재에 걸리는데 그 사분의 일은 전부 생활의 어려움을 느낄까요? 이런 것들은 생각해 보시고 분석하면은 답이 나올 걸로 생각합니다. 삼재가 복이 있는 복삼재다. 그냥 모르고 지나가는 평삼재다. 나에게 흉해가 찾아오는 흉삼재다 하는 것도 그냥 모르고 지나가면 평삼재고, 나에게 삼재가 왔지만은 삼재 풀이를 하고 삼재 기도를 하고 삼재 부적을 만들어 다니시기도 하고 삼재에 따른 방편을 했다. 이랬을 경우는 마음이 편해지겠죠. 그래서 복삼재로 바꿔지겠죠.
다 마음먹기 따라서 틀리다는 겁니다. 연초가 되면은 삼재풀이 기도라 해가지고 절에서도 많이 합니다. 또 철학관이나 점사를 보는 집에서도 삼재 부적을 만들어 가지고 방편으로 쓰게 합니다. 이런 것들도 나쁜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본인이 그것을 몸에 지니고 다닌다든가 풀이를 해가지고 마음의 평화를 얻는다면은 그건 커다란 득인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나쁘진 않다. 그러나 집착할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삼재가 이렇게 어려움을 주는 것만 아니다. 누구나 겪게 되는 삼재. 그 삼재는 우리에게 생활을 하는데 활력소를 주기 위한 요소인지도 모르겠다 해서 말씀드려봅니다. 삼재를 이겨내는 경우 더 좋은 앞날이 전개되겠죠. 그 삼재라고 하는 것은 조심하라는 뜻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삼재년이 걸렸을 경우 매사에 조심하시고 돌다리도 두드리고 넘으시라 하는 뜻입니다. 조심해서 나쁠 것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삼재에 걸려있는 해다 하면은 여러분들은 매사에 조심하시고 어떤 것을 하시더라도 항시 앞뒤를 잘 분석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삼재라는 것은 일생을 살아가면서 십이 년에 한 번씩 계속 찾아옵니다. 삼 년 동안 머물다 지나가죠. 또 전 인구 사분의 일이 삼재에 걸립니다. 이런 것들을 볼 때 우리가 삼재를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마음가짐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올해 이천이십 년 삼재에 걸린 띠는 삼합을 하는 뱀띠, 닭띠, 소띠가 누울 삼재에 걸려 있습니다. 뱀띠, 닭띠, 소띠 생 여러분께서는 삼재에 걸려 있어서 어려움을 겪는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매사에 조심하라는 뜻이라고 생각하시고 삼재를 이겨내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운 상황은 아니니까요. 나에게만 주어진 상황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도 사업을 하시든가 직장에 계시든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여건을 내가 만들어갈 수 있다는 생각으로 올 한 해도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삼재 마음먹기에 달린 겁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